동물의 왕국이었거든요. 다 사귀고 헤어지고 난리가
어,
아,
나가지고.
저랑 이어지는 것 자체가 전혀 중요하지 않고 그 사람이 행복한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여기듣보는 여자의 진심인 미술인들이 모여 여성 창작자의 이야기를 하는 팟캐스트입니다. 팟캐스트 여기듣보는 루이즈 더 우먼의 그로스 워크숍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여기듣보 시즌 쓰리는 비대면으로 녹음되었습니다. 음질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자얘기만듣고보고싶어 여기듣보입니다.
왜?
와이!
와.
<laughs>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벌써 크리스마스 날이 밝았어요. 어, 크리스마스 날 뭐 계획 같은 거 있으신가요?
저 출근해요. 너무 싫어요. 그래서.
아, 어떡해.
눈물 나.
출근.
오늘 이거 녹음하려고 줌을 켜서 들어왔는데, 희정님이 출근 안 한다고 집에 있다고 하니까 너무 부러운 거야.
네.
진짜 배 아플 지경이야.
아니, 빨간 날인데 쉬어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아, 근데 원래 회사 자체가 빨간 날 상관없이 그냥 나가는 거라. 이제는 그냥, 이제는 솔직히 막 공휴일 날, 뭐, 빨간 날 쉬는 거 별로, 이- 빨간 날 일하는 거 별로 개의치 않은데, 크리스마스만은 너무 쉬고 싶더라고요.
어,
에,
아,
음,
뉴스를 틀어도 뭐, 티비를 뭐, 뭘 봐도 다 축제 분위기잖아요. <laughs> 저 빼고.
그쵸, 그쵸.
음, 음, 음.
맞아요.
아, 정말 눈물 나요.
저도 어차피 일해야 돼요.
저도 대청소하고 일할 거예요.
음.
<laughs> 희정님은 푹 쉬니까.
아, 저 카드뉴스 만들어야지.
음, <laughs>
아, 그래요? 아, 결국 다 같이 일한다. <laughs>
음,
좋다.
아, 나 집에서 편집하고 싶은데.
좋다, 좋다.
<laughs> 팟캐스트.
어,
아, 맞아.
어제, 어제도 퇴근하고 그
맞아요.
네.
팟캐스트 편집을 하는데 약간 혼자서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고 싶어서 와인 마시면서 편집했어요.
오,
어, 자, 저도 다이소에서 귀여운 양말 하나 샀어요.
그렇게라도 약간 발악을 해봅니다.
기분 내려고.
아, 귀엽겠다.
뭐지? 되게 화려한 금요일, 토요일을 보냈어요.
어.
아, 어떤 시간을 보내신 건가요?
오,
금요일에는 작업실 메이트의 집들이에 다녀왔고요.
네.
음.
아,
그리고 토요일에는 다화님 있잖아요. 루더우의 전다화님.
아, 아, 네네.
네.
네네.
네, 그 크리스마스 인스턴트 믹스 파티에 다녀왔습니다.
인스턴트 믹스 파티가 뭐예요?
아, 그거 다화님이 만든 건데, 그 크리스마스 사실 우리는 막 그런 막 전통이 있고 그런 명절이 아니잖아요.
맞아. 네.
그냥 서양 문물의 일종이잖아.
네. 네.
네.
그래서 그래도 크리스마스에 대한 뭔가 우리의 가공된 향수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크리스마스를 추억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다 같이 모여서 막 게임하고 선물 나눠, 선물, 아, 맞아. 선물 하나씩 가지고 오고, 그리고 게임하고, 그다음에 게임 상품도 나눠주고, 팀 만들어가지고 친구, 예, 짝꿍이랑 게임하고 막 그런 걸 했습니다.
아,
어,
음.
음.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겠다.
어, 저도 생각해보니까 파티 파티 했어요.
아.
아, 뭐야.
그, <laughs>
나만 한 줄 알았더니.
어.
여기 울산에 계신 은지님이랑 아이님이랑, 에, 은지님네 집에서 같이 맛있는 요리 해먹고, 그
아, 이어. 음,
어.
무슨 모루 만들기라 그래가지고, 왜 막 철사에 털 달린 그런 철사 있잖아요.
음, 애기들 미술 수업할 때 쓰는 거.
그걸로 뭐 인형 만들고 이랬어요.
우와, 아, 너무
오,
어.
아기자기하다.
예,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귀여워.
아, 근데 희정님 파트는 몇 분이나 온 거예요?
어.
응, 파, 그 다화님 파티요?
네.
그거 모르겠어요. 한 이십 명? 삼십 명?
예, 와,
어? 너 진짜 인싸다.
응. 응. 아, 저, 그, 가가지고 구석에 있었어요. <laughs>
<laughs>
<gasps> 엄청 많다, 사람들.
어.
응.
음.
와, 뭐 대단한데요?
어, 되게 재밌었는데 집에 오고 나니까, 아, 이제 연휴 동안은 아무 데도 안 가고 집에 있어야지. <laughs> 그런 마음이
아, 충전 시간
<laughs>
들어가지고.
필요하죠. 맞아, 맞아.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아,
어.
저는 충전이 필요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어.
하품하신 건가요, 누구?
네.
아, 여러분 하품하는 거 다 보인다니까.
<laughs>
아, 입이 벌어진 거 어떡해요.
다 보인다니까. 이미 <laughs> 내적 하품 모릅니까?
아, 아가.
내적 하품?
아,
아, 네. 여러분, 어쩐지 청취자와 팟캐스트 여기듣보의 관계가 어떻게 보면 서로 짝사랑하는 관계 같다는 생각이 든 적이 있어요. 왜냐면 우리 팟캐스트가 좀 소통이 없는 편이기는 하잖아요.
음,
그런데
그렇죠.
그쵸.
어, 그런데 되게 잘 듣고 있다는 분을 종종 만나기도 하고, 심지어 팬이라는 분까지 만나보기도 해요. 그런 걸 보면서 되게 저희 팟캐스트 팀원들도 청취자와 되게 연결되고 싶어 하는데, 정작 연결은 없고 서로 잘 듣고 있어요 하는 사람과 연결되고 싶어 하는 사람끼리 모여 있는 게 되게 서로 짝사랑하는 관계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저희가 진짜 소통이 없는데 가끔 저희 거 잘 듣고 있다고 하시는 분이 나타나면 저희가 엄청 신기하면서 막 좋아하거든요.
음.
<laughs> 희정님, 그 저랑 해솔님이, 희정님이 광주에서 전시를 하고 전시 후 이제 연계 행사로 뭔가 여기듣보 토크를 같이 했었는데 거기에 이제 저희 여기듣보를 들으신다는 청취자분이 오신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한테 잘 듣고 있다고
음.
헐.
말해주는데 보통은 이제 팬과 팬이 이제 좋아하는 창작자가 있으면 팬이 가서 말 걸고 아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이런데 저희는 이제 저희가 팬한테 가서 아 저희가 왜 좋으셨냐고 뭐 들으셨냐고 하면서 우리가 몰려가가지고 오히려 막 이렇게 <laughs> 말 걸어주고 그래서 그게 저는 너무 웃기더라고요.
어, 맞아.
음,
그랬어. 정말 한 분 한 분 소중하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약간 우리 이번 기회에 망한 짝사랑 대회라는 이름을 걸고 짝사랑을 담고 있는 작품도 얘기를 해보고 우리는 어땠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면 어떤가 싶습니다.
좋습니다.
음, 여러분, 음, 여러분은 혹시 그 짝사랑을 담고 있는 작품 중에 얘기하고 싶은 게 있나요?
저는 그 안녕자두야 아세요? 이거는 근데 짝사랑이랑 좀 다른, 그냥 그 생각하는 짝사랑이랑 약간 다른 짝사랑인데
네.
네.
음,
음.
안녕자두야에서 자두네 집이 아들이 있잖아요. 막내가 아들이잖아요.
네.
네,
그리고 엄마가 아들을 너무너무 예뻐하잖아. 이- 이거 트위터에서도 좀 많이 돌아다녔던 에피소드인데 자두는 자두네 엄마가 아파가지고 이제 병원에 계셨단 말이에요.
네.
네.
음.
그래서 엄마가 수술, 수술하기 전에 이제 환자분이랑 말씀 드- 나누실 분 한 분만 다녀오세요 했는데 자두가 그래서 갔단 말이야. 내가 갈게 하고선 갔는데 엄마가 왜 왔어?
음.
하는 그런 말을 하면서 실망을 한단 말이에요.
헐.
음.
그러니까 왜 우리 애기가 안 오고 네가 왔니?
음,
하는 애기 그 막내 동생 남동생을 애기라고 불렀다고
음,
네, 네.
그러더라고요.
음.
너무 소중해가지고 이름을 짓느라 너무 고민하느라고 이름을 삼 년 동안 고민해서 계속 애기였다고 그러더라고요.
어허. 헉?
헐.
헐. 아, 그런 거였어?
허허.
음, 그래가지고 그 거기에 안녕자두야의 대사로 딸은 엄마는 엄마를 짝사랑하고 엄마는 아들을 영원히 짝사랑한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게 그냥 저는 제가 생각나는 짝사랑 중에 가장 강력한 짝사랑이었습니다.
네.
어,
음, 인정.
음, 진짜네.
어, 제가 추천한 작품이 갑자기 급 초라해지는 느낌이에요.
어, 그렇지 않아요.
<laughs> 희정님이 말한 짝사랑이 너무 인류의 <laughs> 오래된 짝사랑 그런 얘기라서.
몰라, 아무튼 근데 되게 너무 뭔지 알 것 같은 거예요.
음,
그쵸.
음,
맞아요.
음,
약간 공감되는 부분이 있어요, 확실히.
네.
음, 아무튼 그렇게 해서 짝사랑이 끝났다고 합니다. 슬프게도.
아, 근데 너, 너무
음,
음.
슬프다, 그거. 저는 유자키사카오미 작가의 만들고 싶은 여자, 먹고 싶은 여자를 추천하는데요.
음.
예전에
아, 네.
음,
예전에 그 저희 팟캐스트 추천 여성 콘텐츠 카드뉴스에도 올라온 작품이고요. 진짜 만, 음식 만드는 걸 좋아하는 여성과 먹는 것만을 좋아하는 두 여성의 약간 생활 얘기를 다룬, 다룬 만화인데 이 두 여성이 서로 먹여주고 서로 만들어주고 이거를 옆집 사이에서 반복하다가 서로 약간 짝사랑하게 되는 그런 약간 음식
음,
아,
지엘 얘기거든요. 근데 이 두 사람이 이제 이웃집에 사는 관계란 말이에요.
음,
서로 이제 서로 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안달복달하고
음,
오,
음.
<laughs> 밤 약간 밤하늘을 보면서 보고 싶다 서로 이러고 맛있는 거 각자 먹을 때 아 이거 이거 서로 아 되게 그쪽이 맛있어 할 것 같다 생각도 하면서 되게
음, 음, 음,
오,
보는 사람을 말랑말랑하게 <laughs> 만드는 되게 퓨어한 첫사랑 얘기입니다.
아, 너무 귀여워.
폭력적인 전개도 없어서 너무 좋고
음.
음,
나는 약간 음식을 통해서 전개되는 그런 사랑 이야기가 엄청 귀엽고 엄청 군침 돌아요.
음.
맛있는 거 먹을 때 생각나는 사람 진짜 찐 사랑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진짜.
음,
맞아요.
음,
그러네.
음.
이게 되게 첫사랑, 아니, 첫사랑이 아니라 짝사랑의 감정이 있는데 되게 건전하고 기분 좋은 짝사랑을 잘 표현을 했어요.
어, 음,
음,
약간
음.
따뜻한.
네, 가끔 뭐 다른 콘텐츠들 보면 너무 짝사랑해서 뭐 스토킹한다거나 집 앞에서 기다린다거나 뭐 열 번 찍어 안 넘어온 남 없다던가 그런 빠음말들을 하는 콘텐츠도 많이 있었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거 진짜 하나도 없이 서로 배려하고 조심하고 내 마음을 막 이렇게 엄청 혼자 이렇게 고찰하고 이런 게 참 진짜 아, 너무 너무 보고 있으면 그냥 정화되는 느낌의 콘텐츠입니다.
아, 그쵸. 어.
저 그거 만화책 샀잖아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어, 연지님이 영업해서 샀잖아.
헐.
오, <laughs> 영업당했다.
음.
응.
음.
아, 성공.
보고 싶은데, 그 드라마도 보고 싶은데, 어, 응,
음. 맞아. 근데 나 드라마를 국내에서 볼 경로를 모르겠어.
응.
음,
음, 음, 저는 아무래도 우리가 같이 얘기를 했었던 작품인 부르다가 내가 죽을 여자 뮤지션이 짝사랑을 잘 담고 있는 이야기가 아닌가
마트에도 안 올라오는 것 같고. 음. 아, 그거 절절하죠.
음.
싶습니다.
그쵸, 절절하죠.
네. 정말 절절하고 짝사랑을, 짝사랑을 하는 과정에서 느껴지는 그 파괴적인 감정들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어서 정말 멋진 작품이 아니었던가. 최근 전개도 굉장히 두근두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아, 최근 전개는 약간 짝사랑 아니지 않아요?
아,
이제는?
그렇죠. 근데 이거 스포 아닙니까?
그니까요, 쌍방.
아, 그런가?
어,
아, 아,
아,
왜요?
그쵸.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가?
이거 나갈 때쯤이면 괜찮지 않을까?
아, 그럴 수도.
아, 아 해솔님은 유료분, 뭐, 유료분까지 봤어요?
응.
네.
저도요.
아, 아직 이름은 못
에헤.
참지 못하고 결제했지.
봤어.
당연히 해야지, 어떡해.
음, 지금,
저는 아직 그 들빨개빨이 별네 집에서 잠든 것까지밖에 못 봤어요.
아하.
좋겠네. 아직 볼 게 많네.
맞아.
아, 아, 근데 진- 진짜 재밌더라.
궁금해진다.
아, 그, 별이 벽치기 하면서 키스하려 하는데, 들빨개빨이, 어, 이거 데이트 폭력, <laughs> 데이트 폭력 이러면서.
음. <laughs>
<laughs> 그래서 아래 여성민우의 데이트 폭력의 유형 벽치기 이런 거 나오는데 진짜 너무 웃긴 거야.
그러니까 이성, 감성과 이성이 동시에 공존하는 그런 전개. 어, 너무 재밌어.
음, 음.
여러분, 그러면은 정작 우리는 어떤가요? 꼭 사람이 아니어도 어떤 꿈이나 장르 아니면 뭐 직업적인 얘기도 괜찮으니까 혹시
네.
음.
뭐 우리가 겪었던 짝사랑은 어떤 게 있었나? 얘기를 나눠주십사 부탁드립니다.
저는 짝사랑 몇 번 많이 해봤어요, 그래도. 맨 처음은 아마 고등학생 때? 제가 그때 여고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는 몰랐었는데, 지나고 나니까 짝사랑이 아니었나 생각했던 게 있었는데,
아, 어.
오, 진짜?
네네, 그때는 몰랐었고.
헐.
어, 귀여워.
예, 예. 그,
어, 난 슬프다고 생각했어.
아, 아, 그런가? 아, 근데 거의 끝날 때쯤에는, 아, 짝사랑이구나 이랬던 게, 제가 항상 근데 친해져야지 저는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는 그런 타입이라 고등학교 때 이제 고삼 때 엄청 친한 친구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둘이 이제 잘 놀러 다니고 이러다가 근데 이제 점점 점점 많이 친해지고 이러니까 그런 또 좋아하는 마음이 생긴 거죠. 근데 이제 그때는 모르고 그냥 고삼 생활 너무 힘든데 너무 좋은 친구가 생겨서 그런가 보다 이랬었는데 이제 중간쯤 거의 끝날 때쯤에 이제 그 친구가 그걸 알아차렸나 봐요. 제가 좋아하는 거를 저는 몰랐는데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때부터 저를 엄청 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아,
어, 슬퍼.
근데 이미 그, 그 전에 그 친구가 약간 자기를 좋아하는 여자친구들 때문에 힘든 경험들이 많았어가지고, 예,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예, 그러다가 갑자기 멀어져가지고 나는 얘 왜 이러는 거야? 이러다가 이제 고삼이 끝나버려가지고 그냥 흐지부지 됐었는데, 나중에 한 좀 고삼 끝나고 이제 겨울방학 다 끝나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가 좋아했던 거구나. 그래서 이 친구가 피했었구나. 라고 이제 생각했던 경험이 있었어요.
음,
근데 그래도 덕분에 고삼 너무 즐겁게 <laughs> 생활해가지고
음,
음.
저는 너무 좋았다.
그분이 자신을 좋아하는 사람들 때문에 힘들었다는 거는 그분이 되게 멋있나 봐요?
네, 예, 예.
매력이 엄청 많나 봐요?
그게 많았나 봐. 그분을 좋아하는 사람이.
그, 저 되게 시원시원한 성격 가지고 있었고, 재밌는 친구여가지고. 그리고 약간 여고니까 여고 안에서 이제 뭐, 어, 그때 약간 머리 짧고, 키
음,
음,
크고, 재밌고 이러면은, 예, 좀 인기 많은 그런 게 있었어가지고.
음.
음.
그리고 또 한 번은 그때도 제가 몰랐었거든요. 저 약간 <laughs> 항상 나중에 아는데.
<laughs>
아니, 약간, 아니, 그때 좀 알았었나? 그 제가 해외 봉사 간 적이 있었거든요. 대학교 때.
어, 네.
음,
네, 근데 이제 거기가 저 중국으로 그 조선족 있는 분들한테 가가지고
우와. 네.
음.
음,
그 학교 가서 이제 봉사하고 애들 수업하고 막 이런 거 했었었는데 거기 이제 거기 약간 동물의 왕국이었거든요.
어, 그렇구만.
어, 왜, 왜요? 왜 동물의 왕국이요?
다 사귀고 헤어지고 난리가
어,
아,
나가지고
예.
아, 몇 명이나 갔길래?
사, 사십, 스무, 아니, 삼십 명인가? 뭐 하여튼 이 정도 갔던 것 같은데
네.
음,
거의 열 커플 생겼어요.
와, 진짜 많은데?
그러니까 거의 그냥 다 사귄 거였어. 예. 대신 근데 끝나자마자 우르르 헤어지긴 했건, 했는데, 네.
음, 그러겠지.
근데 이제 저는, 아니, 왜 저러는 거야 이랬었거든요, 저는. 그냥 그러, 그러다가 이제 저도 친한 친구가 또 생겼었는데, 근데 이제 둘 다, 근데 둘 다 여자 남자한테 관심 없는 상황이었고, 그 관심 없는 사람, 사람이 그 친구랑 저랑 둘밖에 없으니까 둘이 친해지게 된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시간 많이 보내게 되고, 친해지고, 그리고 또 이제 해외 봉사 넘어가니까 거기 또 새로운 환경이고, 그러면서 또 시간을 같이 보내다 보니까 좋아해져 버려가지고,
아, 좋아해져 어렵다는 게 너무 좋다.
네, 네, <laughs> 좋아해, 좋아해져 버려가지고. 근데 또 그거 못 알아차리고 다들 사귀는 상황이니까 다른 사람들도 저희가 사귀는 걸로 알고 있던 거예요.
음, 어,
어,
음.
아, 근데 이제 그게 아니었죠.
음,
그래서
어,
잘 지내다가 이제 서울 와가지고는 서로 이제 연락 못하고 못 만나고 이렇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끝나버렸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음, 음,
네, 그런 소소한 일들이 있었다.
네, 저는 사람을 짝사랑해본 경험은 별로 없고요.
그렇습니다.
성인 돼서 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저 약간 아까 해솔님이 짝사랑 뭐 어떤 거 해봤냐 물어봤을 때 든 생각이 전 약간 만화에 대한 짝사랑과 페미니즘에 대한 짝사랑이 있지 않나, 저 자신이.
음. 어,
어,
음,
그렇군요.
만화도 잘 그리고 싶고, 아, 왜냐면 제가 친구랑 만화 창작 동아리를 한, 하거든요. 근데 만화를, 만화도 잘 그리고 싶고, 만화에 대해서도 잘 말하고 싶고, 또 페미니즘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싶고, 페미니즘에 대해서도 주변 사람들한테 잘 설명을 하고 싶은데, 진짜 무엇 하나 못하는 거예요.
음, 음,
일단 상대방이 뭐 페미니즘에 대해서 대화를 시작하면 저는 저의 얕은 지식이 들통날까 봐 약간 어, 난 잘 그거 모르겠는데 하면서 그냥 넘어가고 약간
<laughs>
음,
부모님이 뭐 약간 조금 제가 생각하기에 좀, 아, 저건 좀 아닌데 싶은 쪽으로 말씀하시면 저는 분명히 마음속으로 이제 저게 아닌 이유도 알고 왜 약간 설명, 잘 설명해주고 싶다는 욕망도 있는데 또 얘기해버리면 약간 아유 우리 딸이 약간 책을 많이 읽어서 이상해졌어 이런 말 들을까 봐 그냥 <laughs> 예, 그냥 어, 엄마 그렇구나 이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사회학과 나와가지고 논문 쓰고 뭐 이대
음,
음,
나와가지고 페미니즘 잘 알고 이런 분들 엄청 부러워해요. 저는 약간 이게
맞아. 진짜 그런 게
음,
<laughs> 저의 그 짝사랑 비슷한 겁니다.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렇군요.
음. 네, 그래서 전에 해솔님이랑 저랑 성평등 교육자 양성과정 들었잖아요. 저는 그 같이 들으시는 모든 분들을 항상 부러워했어요. 왜냐면 거기 안에
어,
음,
계신 분들은 이제 뭐 페미니즘도 엄청 잘 설명하시고 뭐 학과도 이런 관련된 학과를 나와가지고 이론적으로도 엄청 빠삭하시고 논문도 쓰시고 저는 그게 진짜 제가 못 가진 거라고 생각하니까 더 부럽더라고요. 음, 그래서 항상 저희 짝사랑은 페미니즘과 약간 만화 이쪽인 것 같습니다. 해솔님은 뭐 있어요?
어, 저는 진짜 지금 생각하면 천상 레즈인데, 이제 대학생 때까지는 제가 바이섹슈얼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았단 말이에요.
음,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뭐 어렸을 때 초등학생 때 첫사랑도 여자애였고 그렇지만, 음, 그리고 또 고등학생 때 생각나는 일화가 저희 고등학교 동아리가 엠티를 갔었거든요.
네.
오,
네, 엠티를 가서 저랑 친한 선배랑, 아, 저 여고였어요.
아, 네.
네.
그 친한 선배랑 같이 나란히 누워서 자는데 선배가 팔베개를 해줬나?
음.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음?
헐.
그랬는데, 그랬는데,
이야, 팔백 일?
성우님 반응이 너무 웃긴데?
<laughs> 아니, 팔백 일?
약간 요놈 봐라 약간 이런 느낌? 선수인데?
아니, 그랬는데, 소리야, 너 심장이 왜 이렇게 뛰어? 막 이러는 거예요.
이야,
<laughs> 제가 막 두근두근, 두근두근, <laughs> 벌컥벌컥 막 이러고 있으니까.
어떡해.
근데, 근데 이제 저는 그때 당시에 그냥 제 안에 속에서 생각해서, 아, 나는 원래 이런 사람 좀 긴장감이 높은 사람이야라고 생각을 착각을 해가지고 아, 저 원래 이래요 이라고 대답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여자가 여자랑 나란히 누워서 잔다는 것에 굉장히 설레어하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어,
어, 이거 골수
음.
저,
레즈잖아요.
그랬는데 이제 바이섹슈얼이라고 생각했던 대학생 시절 남자를 짝사랑 한 세 번 정도 했거든요.
응,
어, 꽤나
음.
어, 어, 꽤나 했는데 그 중에 한 번은 그 남자를 그 저의 첫 처음이자 마지막인 남친을 초반에 못 꼬셔서 술 마시고 운 적이 있어요.
하셨군요.
어?
<laughs> 먹고 싶
어?
어떡해.
뭐, 그- 내가 그 남자랑 못 이어진다는 사실에 굉장히 슬퍼가지고 술 마시고 막 울었거든요.
어, 진짜 좋아했나 보다. 어,
아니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레즈인데 왜 그렇게 울었지 싶은 거예요.
음.
혹시
아,
어,
정상성을 좀 취득하고 싶었나요?
모- 모르겠어요. 정상성 취득은 아니고 아마 어
승부욕?
승부욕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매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었어서 지금 생각하면 희정님 말씀처럼 어떤 승부욕 혹은 정복욕이 성취되지 못해서
네. 아,
아, 개웃기다.
그랬나 보다 싶은 거예요.
음,
<laughs> 그 뭐 그런 짝사랑 아닌 짝사랑의 경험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대학 졸업하고 나서는 여자를 좋아하게 돼버렸죠.
어,
음,
어, 그러면서 여자를 좋아하고 나니까 제가 그 전까지 했던 짝사랑이 사랑이 아니었더라고요.
와.
그냥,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정, 정복용, 승부욕, 뭐 이런 거였던 것 같고, 여자를
어, 네.
음,
좋아하고 나니까, 아, 이게 사랑이라는 감정이구나라고 처음 그 감정을 배웠어요.
어,
음.
우와. 근데
우와.
음,
해솔님, 다른 말인데 뭔가 스포츠를 하면 엄청 잘할 것 같아요.
그런가요? 승부욕 강해서?
약간 승부욕, 예.
스포츠는 재능입니다.
아, 그래도 노력도 좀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 그 승부욕도 재능 아닌가요?
승부욕도 재능이지만 일단 신,
마음가짐도 재능이다.
신체적인 재능이 가장 큰 그런 장르지 않나라는 저의 개인적
음.
음.
의견.
그럼, 근데 그러면은 해솔님은 이제 사랑이라는 감정을 배웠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돼서.
네.
그 사랑이란 감정은 전과 다르게 더 성숙한 부분 어떤 게 좀 있었나요?
아, 네. 그, 저랑 이어지는 것 자체가 전혀 중요하지 않고 그 사람이 행복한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어, 그래서 그 사람한테 진짜 좋은 것만 바리바리 싸서 주고 싶은 그런 어떠한 희생적인 감정이기도 한
어, 이거 되게 은호 같다, 은호. 분해주교에. <laughs>
은호? 은호가 누구지?
은호 있잖아요. 그 레즈바에서.
아, 얘, 아, 그, 얘는 진짜 사랑을 알아 하면서 은호가, 아, 그냥 잘해주면 되던데요?
응.
이러는.
정말 이름도 기억 안 나는 <laughs> 세 손가락
그니까.
디테일한.
그,
심지어 얼굴도 아님.
<laughs> 세 손가락의 그,
아, 근데 그 이름 기억하는 게 더 웃기다.
아, 그 은호랑 만나보고 싶어. 은호는 어떤 사람일까?
아, 맞아요. 저도 만나서 짝사랑 해보고 싶다, 그 사람을. 반해보고 싶은 사람.
홍보의 최희정.
피디 박해솔.
오디오 편집 황연진.
영상 편집의 정원입니다.